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줄자를 꺼냈는데 길이가 부족하거나 정확한 측정이 어려워서 작업이 지연된 적이 있을 겁니다. 매번 줄자를 확인하는 것도 번거롭고 잘못된 측정으로 낭비한 시간과 비용이 아쉬울 때가 많습니다. 가끔은 줄자가 잘 감기지 않거나 내구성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죠. 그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줄자입니다. 오 점 오 미터까지 측정이 가능하고 마그넷 양면이라 다양한 상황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든든한 내구성을 가진 듀라코트 코팅과 쇼크 absorber 기능이 있어 내구성이 한층 강화되어 사용 시 안정감을 제공하죠. 그리고 양면 인쇄로 측정이 편리해졌고 후크 설계로 한 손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원활한 작업을 위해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벌써 백십삼 개의 후기가 달린 인기 상품으로 평균 별점이 사 점 칠 점에 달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품질과 편리함에 대해 만족하고 있으며 효과를 직접 체험한 많은 이들이 다시 구매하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는 제품인 만큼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늘 줄자 때문에 일어난 불편함을 이제는 덜어보세요. 직접 사용해보고 편리한 측정을 경험해보세요.